우리 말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4에서 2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쉬운 성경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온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서 하늘과 땅의 주님이시며 사람이 지은 신전에 살지 않으십니다. 또한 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겨야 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으로부터 세계 모든 인류를 만들어 땅 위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 시대와 지역의 경계를 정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더듬어 찾기만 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바울이 그리스 아테네를 방문했을 때 이 아테네 사람들에게 한 말입니다. 그곳에 수많은 우상들을 보고 또 신전을 보고 바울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곳 사람들에게 더 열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 아테네 하면은 뭐가 떠오릅니까? 그 유명한 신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리스 철학, 그리고 그리스 신화가 떠오릅니다. 수많은 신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신화들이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 스토리와 여러 가지 인물을 대상으로 많은 철학이 생겨났습니다. 또한 심리학도 거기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러한 것을 배경으로 여러 가지 논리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많이 알고 그 다음에 많이 따지고 많이 논하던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복음을 전하려니 고분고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이 물어볼 것도 많고 따질 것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논하기 좋은 재료였습니다. 그 사람들은 매일매일 하는 일이 오늘은 어떤 새로운 것으로 우리 논하면서 살까? 그것이 인생 사는 낚시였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바울을 엄청나게 피곤하게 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상상력을 자극할 만한 그런 복음, 그것을 들으니 얼마나 재미있었겠습니까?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그래서 적극적으로 바울을 데려다가 새로운 것을 듣고 또 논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 앞에서 증거를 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접근을 했습니까? 여러분이 섬기는 그 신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신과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상상 초월의 신이 이 알 수 없는 신인데, 제가 여러분의 신들과 여러분이 섬기는 저 우상들과 어떻게 차별화된 신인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24에서 25절을 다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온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서 하늘과 땅의 주님이시며 사람이 지은 신전에 살지 않으십니다. 또한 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겨야 하는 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버렸을 것입니다. 아니, 신들이 자기 집 하나 손수 만들지 못해서 인간이 신의 집을 대신 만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또 인간이 만든 그 신전들에서만 신들이 살아야 되고, 그것이 신이 맞습니까? 여러분에게 의존하는 그 신이 신이 맞습니까? 그거를 때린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그 틀 안에서만 신을 생각을 했는데 그 말을 들으니 얼마나 따지고 싶어 했겠습니까? 신이 신전이 필요 없어? 그 신은 대부분 신전에 모셨습니다. 사람들의 고정관념에는. 그래서 그곳을 찾아가서 빌고, 그런데 신이 거기에 없어. 그러면 그 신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 그리스에 수많은 신전이 있습니다. 각 신마다 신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신들은 다 기능이 있었습니다. 포세이돈, 바다의 신, 물고기 잡는 사람들에게는 필요한 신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풍요의 신, 데메테르 등등 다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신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철학이 나오고 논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하다면 그 신전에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필요에 따라서 빌기도 하고 소원을 말하기도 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전이 없어. 그럼 어디 가야 됩니까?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디를 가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야 만납니까? <laughs> 그러면서 변론을 하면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이해시키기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신전에 가서 빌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찾아와서 빌 수 있도록. 어쩌면 그래서 교회가 고정적으로 생기지 않았나, 그리스 지역에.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 스스로. 아무튼 그곳은 너무나 다양한 신이 있고 너무나 많은 철학이 있고 너무나 많은 고정관념과 그리고 습성이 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데 어쩌면 정말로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을 모두 이해시키는 것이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곳에 정말 믿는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그것도 시의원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믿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34절을 보면은 그때 바울이 전한 말을 믿고 바울을 따르게 된 사람이 몇 사람 있었습니다. 그렇게 믿게 된 사람들 중에는 아레오바고 시의회의 의원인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그 밖에 몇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 복잡하고 그 다음에 어려운 상황, 까다로운 상황에 믿는 사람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것도 상류층이 믿었습니다. 많이 알만한 사람들이 믿게 된 것입니다. 그들 내면에는 신에 대한 갈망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해소하려고 수많은 신을 상상하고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그래야 그 갈망이 충족되지 않겠습니까? 이 신이 필요할 때는 이 신을 상상해서 만들고, 또 저 신이 필요할 때는 저 신을 상상해서 만들고, 그러면 너무 많아 신이. 그러면 이 무리의 대장이 있어야 돼. 그래서 대장을 할 만한 또 신을 설정을 해보고 스토리를 만들어보고, 아마 이것저것 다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을 때 뭔가 더 많은 것이 아마 와닿았을 것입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내가 지식을 알고 여러 가지 상황을 겪어봤는데, 아, 우리가 알고 있던 거는 그냥 여러 가지 신에 대해서 흩어진 거를 그냥 주워 모아다가 설정을 한 것뿐이구나. 그것을 완결하고 그것을 종합하고 그 다음에 결론을 내려보니 바울이 전하는 저 복음, 저 하나님이 바로 그것의 총 결론이야.
거기에 도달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 높은 분들이 그런 걸 알게 되면은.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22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시의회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아테네 시민 여러분, 내가 보기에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종교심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이 섬기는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글을 새긴 제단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알지도 못하고 섬기는 그 신에 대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22절에서 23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렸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종교심이 너무 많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줬습니다. 신에 대한 갈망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즉 그들은 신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은데 알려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단지 현상들만 여기저기 드러나니까 그 현상에 맞춰서 신들만 각각 만들었을 뿐이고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 나중에는 이제는 한계가 오다 보니까 알 수 없는 신에게라는 또 제단을 만들어서 거기 가서 또 빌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사람들이 종교적인 갈증이 많다는 것, 그것을 알고 바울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새롭고 얼마나 관심이 있었겠습니까? 이전에는 흩어져 있게 되었던 이 신들 그리고 기능들, 모든 것이 하나로 뭉쳐진다. 이야, 그런 신이 원래 있었구나. 그리고 그분이 진짜였어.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제 언제부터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왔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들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얼마 안 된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다면 더 알고 싶은 그런 갈망 없습니까? 어떤 분일까? 이전에 아테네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신처럼 그렇게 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더 고민해 본 적 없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형식적으로 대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음에 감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에 감동이 없고 은혜가 없기 때문에 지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충동이 안 일어나고 욕구가 안 일어납니다.
이미 지식적으로 다 알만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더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에 대해서 나가서 한번 경치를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감동이 느껴지십니까? 어느 때라도 그것에 대해서 감동을 받거나 뭐 그런 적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것을 만드시기 위해서 얼마나 고민하셨는지, 그리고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왜 좋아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살 것을 생각하니까 좋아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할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이 과일을 만들어서 따먹게 하려는 그 마음, 그래서 맛있게 먹어주기를 기대하면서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손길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쁘게 꽃을 만드셨는지, 얼마나 저 동물이 지혜롭게 생존할 수 있게 만드셨는지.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 하나님께서 지금도 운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속에 두셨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도 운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이 어느 정도 시들시들해져서 그것이 메마르게 마음속에 느껴질 것입니다. 때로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이상 알고 싶은 충동이 안 생겨날 것입니다. 욕구가 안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은 세상을 둘러보면은 건조한 마음이 여러분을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보는 것들 감동이 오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감동을 느끼든 아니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자연을 통해서도 오늘 먹은 밥을 통해서도 많은 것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 그리고 열매 맺는 그런 조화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많은 것들을 표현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의식해 보며 살기 바랍니다. 때로는 그것이 과하다 생각도 될 수도 있겠지만은 과할 만큼이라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껴보려고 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 대해서 더 친밀하게 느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계십니다. 어떤 하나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로 여러분 곁에서 하나님께서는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제 성경에서 들었던 여러 말씀들을 가지고 세상의 여러 가지들을 해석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하나 그냥 나무일 뿐이고 그냥 돌일 뿐이고 그렇게 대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지으시느라고 정말로 수고가 많으셨겠다.
내가 먹는 이 과일, 야, 어쩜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되어 있냐. 색깔도 이쁘다. 색깔도 조화로워. 여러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흔적을 느껴보시고 의식하며 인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삶은 더 풍성해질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보는 세상은 이전과 다른 세상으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이전보다 더 많이 늙었다, 더 많이 흰머리가 났다. 그것 때문에 낙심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그 모든 것이, 그 모든 변화가 하나님께서 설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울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습에 변화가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 모습이 그렇게 살아서 숨쉬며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이 됩니다. 저 나무가 있다는 것 자체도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증거가 되고, 하늘의 새가 날라다니며 그렇게 여기저기 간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곳으로 내가 존재한다, 그렇게 여러분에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느끼고 살면 좋겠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너무 무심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에 대해서 놀라워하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찬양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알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다. 느끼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쁘게 만들고 모든 것을 경이롭게 만들었는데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러고 살고 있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표현을 너무 무심히 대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어려움 가운데도 계시며 여러분의 기쁨 가운데도 계시고 좌절하는 가운데에서도 여러분을 지켜보시면서 늘 같은 곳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근데 우리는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무심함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감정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그냥 못 들은 척하며 지나쳐버립니다. 그러니 무슨 감동이 오겠습니까? 그러니 저 자연 조화를 봐도 하나님에 대해서 어찌 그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겠습니까?
이제 다음 주 2024년 두 번째 달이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주에는 음력 새해가 됩니다. 이제 진정한 새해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고 계시는지 좀 더 마음을 써서 알기를 소망하십시오. 이제는 하나님 내 인생에서 더 가까이 대하고 싶습니다. 이제 내 인생에 더 하나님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소망하십시오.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였습니다. 이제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더 넓혀서 하나님께서 표현하시는 거에 대해서 느끼기 원합니다. 이전에는 알지 못해서 모든 것이 그냥 자연의 조화라고만 생각을 했고 모든 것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했겠지만은 이제는 마음을 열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이 자연 현상과 그리고 내가 누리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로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경 써서 하나님을 찾으면 여러분 손 뻗을 만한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나 계시는 분이십니다. 내 주변 어디든 하나님께서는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손을 뻗을 만한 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세상에 여러분께서 나아갈 때 여러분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전과 다르게 세상을 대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디든 계십니다. 여러분, 이번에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임 가운데 임재하셔서 역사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